나를 찾는 백팔 기도문. 제가 이 기도를 올림은 내 일신의 안락함을 구함이 아니었고 더불어 사는 온 세상 유정부정들이 모두 안락하기를 기원하는 것이오며 불법을 속히 익혀 열반에 이루고자 함이옵니다. 모든 존재와 현상에는 실체로서 내가 없다는 것이 근본 진리임을 명심하겠나이다. 제행무상 즉공무아 일체 개고의 근본 진리를 알아 번뇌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모든 괴로움은 욕망 때문에 생기는 것임을 명심하겠나이다. 나도 없고 나의 것도 없음을 알아 망상에 집착하지 않겠나이다. 과 존재는 고정불변한 것이 없음을 명심하겠나이다. 제가 열반을 성취했더라도 육체의 괴로움은 피할 수 없음을 알겠나이다. 깨달음에 이르기 위해서 온화하고 자비롭고 청정한 마음을 가지겠나이다. 깨달음에 이르기 위해서 이미 생긴 선은 더욱 커지게 하며 아직 생기지 않은 선은 생기도록 노력하겠나이다. 제가 살면서 나와 남을 위해 산 목숨을 죽이지 않겠나이다. 제가 살면서 나와 남을 위해 거짓말을 하지 않겠나이다. 재물과 모든 생활을 엿보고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욕심을 부리지 않겠나이다. 분별과 집착을 떠나서 다른 사람에게 이익되는 일을 하겠나이다. 번뇌는 무상하며 환상에 지나지 않음을 알아 생사가 그대로 열반임을 명심하겠나이다.
중생을 제도하겠나이다. 불성은 일체의 번뇌나 망상이 없고 분별심 없는 마음임을 명심하겠나이다. 스스로 부처가 될 수 있는 불성을 부족하였기에 필시에 성불할 수 있음을 믿고 정진하겠나이다. 불법을 닦고 닦아 나와 남이 없는 동체 대비를 이루고 대립적인 차별심을 모두 없이 해 무심으로 일체 사물을 대하겠나이다. 손이 다쳤을 때 왼손이 대신하듯 마음 내지 않고 행함을 명심하겠나이다. 중생을 다 제도한 뒤에도 중생이라든지 제도했다는 생각을 버리겠나이다. 열애는 형상이 없으니 온다거나 간다거나 하는 바가 없음을 알겠나이다. 나만이 최고라는 아만심으로 생활하는 것을 참회하옵니다. 나 살기 어렵다고 부모님 살아실제 더 보살피지 않는 잘못을 참회하옵니다.
삼천리 금수강산 오초제 중생구제 발원법금 살기도 염불기도 소리 끝없이 장구한 세월 사바의 운이다. 거룩하신 부처님 향하여 두 손 모아 지심정례하고 청정도량에서 다른 불자 서원하며 새로운 인연 맺는다. 백팔산사타자 백팔배하며 백팔번뇌 소멸하고 백팔연주 만들며 인연공덕 쌓아가니 일심광명 온누리에 비친다. 일심기도로 심심타지니 광명의 빛으로 응답하고 이살이 나투신 거룩한 성전에 첫 발레 불보살님 아호와 청담 큰 스님 보살핌으로 불국토에서.